첫 번째 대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셨다. 이어서 두 번째 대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존하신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셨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께 속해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요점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두 번째 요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호하여 주시는 확실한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분께서 마귀의 모든 권세로부터 나를 해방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인자 마귀의 모든 권세를 파괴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몸과 영혼을 사셨습니다. 이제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몸과 영혼으로 된 나의 전 존재는 그리스도께 속해 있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마태복음 1장 29절 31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원수된 세상과 세상이 주는 박해와 관련하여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지 않는 한 우리에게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은 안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참으로 모든 일이 나의 구원을 위하여 합력하게 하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우리는 이 말씀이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서 온 것을 발견합니다. 바울은 거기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도 여기서 대적들의 마음과 박해와 관련하여 이 말을 했습니다. 특별히 그때 프랑스의 개혁 신자들인 위그노 교도 수천 명이 대학살을 당했습니다. 이 교리 문답의 저자 중 한 사람인 올리비아 누스는 당시 프랑스에 있는 한 마을에서 개혁교회에 모여있던 신자들이 원수의 공격을 받아 한꺼번에 60명이 죽임을 당하고 200명이 부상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원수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무서운 현실 속에서 우리 교리문답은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없이는 나의 머리털 하나도 떨어질 수 없게 하시는 방법으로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일이 나의 구원을 위하여 합력하게 하십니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피난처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참으로 여러분의 유일한 위로입니까? 여러분은 이 위로 가운데 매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나의 생애가 나의 장중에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의 장중에 있음을 믿습니까? 나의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내 머리에서 머리털 하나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유일한 위로요 고백입니다. 이런 어두운 세계에서 여러분은 나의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호하신다라는 신앙이 주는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따금 이와는 거리가 먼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나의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나의 머리에서 머리털 하나도 떨어질 수 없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내 구원을 이루게 하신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유일한 위로입니다. 세 번째 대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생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미래의 구원에 관한 확신을 주십니다. 나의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값을 갚으시고 나를 사셨으므로 나는 그리스도께 속해 있습니다. 이것이 첫 부분이었습니다. 그분은 나를 보호하십니다. 이것이 둘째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마지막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성령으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시며 나를 진심으로 기꺼이 그리고 이제부터 곧바로 그분을 위하여 살게 하십니다. 입니다. 이 고백은 우리를 미래로 이끌어 갑니다. 지금까지 과거와 현재에 관하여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지난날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보배로운 피로 나를 사시고 나의 모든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현재 그분은 나의 머리에서 머리털 하나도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나를 보호해 주십니다. 이제 신앙 고백은 미래를 바라보게 합니다. 이 현재의 지평을 넘어 멀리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말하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성령으로 내게 영생에 대해 확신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어린아이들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나라와 영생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내게 영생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생에 관한 놀라운 사실들을 알려줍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 최후의 승리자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최종의 승리는 죽음의 편에 있지 않고 하나님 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인 바울과 함께 당당하게 외칠 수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했습니다. 다시 밤이 없고 저주가 없으며 죽음이 없고 맑은 생명수 강이 흐르는 영원한 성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이 도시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이 세상에 있는 비참함과 죽음 앞에서 우리는 거룩한 성과 영생에 대한 놀라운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우리를 가만히 있게 놓아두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진심으로 기꺼이 그리고 이제부터 곧바로 그분을 위하여 살게 하십니다. 참으로 우리는 이제부터 기뻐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그분을 섬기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유일한 위로를 받는 사람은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놀라운 구원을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모든 죄와 비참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나를 그분의 보배로운 피로 나를 사시고 나의 모든 죄와 비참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의 위험한 나그네 길에서 나를 보존해 주십니다. 이뿐 아니라 그분은 또 그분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영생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시편 기자와 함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이 찬양이 여러분의 매일 매일 생활에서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